안녕하세요. 김성겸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은 사회의 부조리한 현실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보시면 힘없는 사람들이 학대받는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십이 절은 인생의 수고와 인간의 고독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수고와 고독이 결합하여서 인생의 헛됨을 극대화한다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아무리 수고해도 결국 혼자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십이 절 단락은 왜 사람이 혼자이면 안 되는지, 함께 할 때 어떤 유익이 있는지 언급하면서 잠언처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하는 권력의 헛됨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여기서 십사 절 잠시 짚어보겠습니다. 원문을 보면 사실 정확하게 번역하기 어려운 문장인데요. 게다가 우리말 번역도 뭔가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더 낮게 번역하면 우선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여기서 그는 왕이 아닌 새로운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그 왕의 나라에서 새로운 왕이 될 누군가가 가난하게 태어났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이것은 지금 왕에 대한 얘기예요. 십삼 절에 현재 늙은 왕도 한때 감옥에 있었던 비참한 처지였다가 왕이 되었다. 그래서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연결해서 보면 한때 감옥에 있던 비천한 사람이 왕이 되었는데 이제는 그 왕이 늙어서 둔하여지고 경고를 더 이상 받을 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시간 그 나라에서는 지금 왕이 과거에 그랬듯이 가난하게 태어난 누군가가 장차 왕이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 겸손하라는 경고입니다. 그 다음 오 장은 계속해서 사회에서 발견되는 부조리와 헛된 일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위선적인 신앙생활에 대해 지적하고 있어요. 성전 제사는 잘 드리지만 말씀은 듣지 않고 악을 행하는 부조리, 그리고 지키지도 않을 서원을 급한 마음에 남발하고 지키지 않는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희생제사 많이 드릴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경청하고 순종할 고민을 하라. 더 나아가서 함부로 말하고 지키지 못할 바에는 아예 서원을 하지 말라고 전도서는 권면합니다. 예수님이 나중에 가르쳐 주신 말씀하고 좀 비슷하죠? 자, 여기 삼 절 보시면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라는 구절이 있는데, 꿈꿨다고 해서 계시를 받은 것처럼 과장하거나 착각해서 함부로 해석해서 우매하고 어리석은 말을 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꾸는 꿈의 대부분은 삼 절이 말하는 것처럼 걱정이 많은 마음이 무의식 가운데 일으킨 꿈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꿈을 가지고 경솔하게 말을 많이 하면 칠 절 말씀처럼 헛된 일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 구 절, 빈민을 학대하는 사회를 봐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말씀인데, 세상은 불의한 곳이라는 것을 직시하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을 포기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결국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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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있는가 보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라는 뜻이죠. 그분을 믿고 살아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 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왕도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은 인간인 거예요. 똑같이 밥 먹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 왕이라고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십 절에서 십칠 절은 재물과 부요의 헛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재물을 모아도 만족이 없는 인간의 욕심 때문에 헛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유하면 부유한 대로 걱정이 많아서 헛돼요. 또한 언제든 재난이 닥치면 연기처럼 사라질 재물이기 때문에 헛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부자여도 다 두고 떠날 것이기 때문에 헤벨, 연기와 같은 겁니다. 그럼 재물이 많은 사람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됩니까? 재물이 헤벨임을 직시하고 이십 절 말씀처럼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다시 말해서 인생에 너무 의존하거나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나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몫을 산다. 이런 겸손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먹고 일하고 쉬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서 삼 장의 때를 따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삶이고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 다음 육 장은 인간 개인의 삶의 헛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앞서 일 장의 주제로 다시 돌아온 듯 하긴 합니다만 앞장에 다뤄진 내용이 단순히 반복되는 건 아니고 조금 더 깊게 다뤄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은 인간은 결국 죽기 때문에 아무리 부요하고 존귀해도 아무리 장수해도 헤벨, 연기와 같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죽음으로 끝나는 생이니 지혜로운 삶이 딱히 더 유익하다고 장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재물이 헛되니 검소하고 가난하게 산다고 해서 잘 산 인생이라고 장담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구 절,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여기서 마음으로 공상한다는 것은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더 잘 번역을 하면 마음속 욕구를 따라 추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칠 절에서 끝없는 욕심, 욕구를 추구하는 인간의 수고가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 즉 실제적이고 필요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헤벨, 연기와 같은 거예요. 그리고 십 절 이하에는 인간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작음과 한계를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인간은 인생의 진정한 기쁨도 그 결말도 다 알 수 없는 존재예요. 십이 절 말씀처럼 인생은 연기 같은 날들이고 그림자 같은 평생입니다. 내가 붙잡았다고 말할 수도 없고 내가 수고해서 쌓은 인생 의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헤벨, 연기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전도서 오 장 칠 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여기까지 전도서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